질의 주신 내용을 보면 아버님이 사망하셨는데 아버님보다 형님께서 먼저 사망하신 경우인 것 같습니다. 이런 경우에 형님의 상속 지분을 형님의 상속인들이 대신해서 상속할 수 있는 이른바 대습상속이 가능한지가 문제가 될 수 있는데, 지금 형님의 상속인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사람은 형님의 사실혼 관계 배우자입니다. 사실혼 관계 배우자가 과연 민법상 상속인이 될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 민법은 기억하기 쉽게 천조의 상속 순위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습니다. 일 순위는 직계 비속, 자식들을 일 순위로 두고 있고, 이 순위는 직계 존속, 부모님입니다. 삼 순위는 피상속인의 형제 자매들, 사 순위는 피상속인의 사촌인의 방계 혈족을 상속인으로 두고 있습니다. 동순위의 상속인이 여러 명 있는 경우에 각자의 지분대로 n분의 일씩 공동으로 상속을 하게 되고, 배우자가 있는 경우가 문제가 되는데요. 직계 존속 또는 직계 비속이 상속받는 경우에 배우자가 있게 되면 배우자가 일 점 오, 직계 존속 또는 비속이 일을 상속받게 됩니다. 질의 주신 케이스에서 보면 아들이 세 명인데 큰형님이 먼저 돌아가셨고 아들 둘이 남은 상태에서 어머님이 생존해 계시다는 거기 때문에 지금 상속 지분은 아들들은 일, 일 그리고 어머님은 일 점 오를 가지게 돼서 이거를 계산해보면 칠분의 이, 칠분의 이, 칠분의 삼의 상속 지분을 갖게 됩니다. 이 법정 상속분을 기준으로 상속재산 분할을 하게 되면 됩니다. 여기에서 배우자가 과연 법률상 배우자만을 의미하는 것인지 사실혼 관계의 배우자도 포함되는 것인지가 문제가 될 수 있는데, 우리 법률에서는 혼인신고를 한 법률상 배우자만을 상속권을 가지는 상속인으로 보고 있습니다. 따라서 질의 주신 사안에서 형님에게 십 년 이상 사실혼 관계의 배우자가 있고 이분을 형수님처럼 모시고 있었다고 하더라도 이분은 상속인이 될 수 없습니다. 따라서 이 경우 어머님과 나머지 형제 두 분만이 상속인이 되고 이들 삼 인 사이에서 상속재산 분할이 이루어지면 적법한 상속이 마무리되게 됩니다. 사실혼 관계 배우자는 흔히 이제 우리가 재산분할 대상이라고 하는 게 이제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, 상속재산 분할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혼할 때 우리 재산분할이라는 걸 많이 쓰죠. 많은 분들이 이제 두 가지 경우에 사실혼 관계 배우자의 지위가 어떻게 되느냐가 문제가 될 수 있는데, 이혼의 경우에는 사실혼 관계 배우자도 재산상 분할 청구권을 인정하지만 상속의 경우에는 법률상 배우자, 혼인신고를 마친 배우자만이 상속권을 인정받고 있습니다.
아이가 이- 있는 가정하에 되면 이게 좀 뭔가 내용이 좀 바뀌지나요?
아이가 있게 되면 아이는 직계 빈속이기 때문에 형님의 상속 지분을 아이가 대습상속해서 상속인의 지위를 갖게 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형제 두 분 그리고 어머님, 그 다음에 조카분이 되겠죠. 조카분이 공동으로 상속을 하게 됩니다. 상속 지분은 조카분 일, 아들 둘, 일, 일, 그 다음에 어머님이 일 점 오를 갖게 됩니다.